흰 브라우스에 검정 치마 차림은 딱 이분이죠. 예. 이거 얼마나 모욕감을, 배현진 의원이 얼마나 모욕감을 느꼈겠어요. 자기를 대전으로 끌고 가서, 예, 이런 취급을 당하게 한 걸 뒤늦게 알고 나서, 그때는 아나운서 때였죠. 예. 뭐 비록 살아났다고, 한 보름 정도 살아났다고 하지만 이미 만신창이가 돼버렸죠. 예. 그리고 김철근, 그 이준석의 보좌를 맡았던 김철근에 대해서는 징계가 시작됐습니다. 징계가 어떤 징계인지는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뭐 경고 수준은 아닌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김철근이가 아까 그 얘기했듯이 무슨 8시 반쯤에 들어가서 자기 소명을 했다 그러는데, 7억 각서가 자기 돈, 자기가 오로지 책임지려고 하는 것이었다라고 얘기하는데, 김철근이는 돈이 없어요. 제가 잘 아는데 김철근이는 7억 정도를 동원할 수 있는 돈이 없습니다. 그리고 설령 돈이 있다 하더라도 자기가 그 신고한 재산액이 5억 원 정도인데 그 이상의 돈을 갖고 있다면은 그것 또한 거짓말이 되고 마는 것이죠. 자, 이준석은 이제 살아났지만, 자, 이 국민의힘의 앞날은 어떻게 될 것인가? 그리고 이준석의 앞날은 어떻게 될 것인가? 예, 이준석은 먼저 있는 망신 없는 망신은 다 당했어요. 그 중에서도 제가 경찰청에서 이제 진술한 장모이사 이준석을 대전 그 유성구에서 그 접대한 2013년 8월 15일 2차 성상납, 1, 2차 성상납 당시, 2차 성상납 당시의 진술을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. 이준석이 아나운서 스타일을 좋아해서 룸사롱 안에서는 한 흰 브라우스에 검정 치마의 업소녀를 초이스했고, 그 여자 그 당시 대학생은 긴 머리에 얼굴이 작고 예쁘장했고 키도 힐을 신어서 이준석만 했다. 그 여자가 유성관광호텔 스위트룸 당시 23만원짜리 이준석 방에 들어간 후 1분 뒤에 바로 들어갈 때는 흰 티에 청바지 차림으로 들어갔다.
예, CCTV로 확인이 되지 않으면 지금 시점에서는 알 수 없는 내용이다. 그리고 이준석의 술버릇에 대해서도 나오는데요. 이준석은 굽신굽신 예의 바르다가 술만 먹으면 개가 된다. 아나무인이고 어른들에게도 손짓으로 함부로 하고 2차 성상납 안 해줬으면 큰일 날 뻔했다. 그때 대만족해서 일사천리로, 예, 당시 대통령의 그게 이루어졌다. 알선이 이루어졌다. 예. 아니 뭐, 예, 이런 것은 참, 예. 왜 전국의 아나운서들은 가만히 있는 모양인지 모르겠어요. 저는 2004년에 블로그에 한번 썼다가 박살이 났는데, 예, 전국의 아나운서들은 왜 가만히 있는 줄 모르겠고, 예, 그 다음에 흰 브라우스에 검정 치마 차림은 딱 이분이죠. 예. 그러니까 얼마나 모욕감을, 배현진 의원이 얼마나 모욕감을 느꼈겠어요. 자기를 대전으로 끌고 가서, 예, 이런 취급을 당하게 한 걸 뒤늦게 알고 나서, 그때는 아나운서 때였죠. 예. 그래서 술버릇이니 또 말하는 폼새니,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이미 당대표로서의 이제 그 어떤, 예, 약발은 다 했고, 예. 약발은 다 했고, 예. 이제 뭐 또 모르죠. 또 뭐 특유의 그 입담으로 또 어떻게 또 얘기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, 이제 해봤자 별로 믿을 사람도 없고, 그리고 이준석이 2030의, 예, 뭐 간판 주자라는 것도 사실은 이제는 다 끝나간 얘기고, 다만 이제 그 국민의힘의 그 어떤 느려 터진 그 결정 장애, 예, 결정을 잘 못하는 장애들, 예. 그리고 뻑하면, 예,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이렇게 대드는 자세, 이런 것도 이제는, 예, 뭐 어떤 큰 효과를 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근데 한심한 거는 윤리위원회죠. 국민들의 관심이 이렇게 쏠려서 저도 지금 한 30분 정도 이렇게 기다리다가 이제 딱 결정 나오자마자 했는데, 7월 7일 날까지 본인 진술을 들으려면 뭐하러 이런 식으로 했습니까? 미리미리 하지. 예. 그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시간을 벌어가려는, 예, 그런 전략이 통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예, 참 이준석의 앞날도 뭐 당대표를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당도 망치고 자기도 망치는 이런 식의 결말이 났고요. 7월 7일 날 또 해봤자 또 그때도 또 진술만 들은 후에 뭐 연기하자 이런 결론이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.